네, 자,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라고 했어요. 여기까지 밑줄 그어 볼게요. 자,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 우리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은 유일합니다. 자, 요 직선이요. 자, 얘하고 만나지 않는데요. 자, 얘하고 만나지 않는다. 요런 만나지 않는 경우가 언제입니까? 두 직선이 평행할 때를 얘기하겠죠. 평행할 때 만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 이 문제에서 만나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이걸 다르게 얘기하면 평행하다라는 거죠. 자, 그럼 여러분 평행할 조건 기억하실까요? 자, 평행하기 위해서는 뭐가 같아야 되죠? 기울기가 같아야 되겠죠. 자, 기울기는 같아야 되고요. Y절편은 어떻게 돼야 돼? Y절편까지 같아 버리면 일치가 돼버리죠. 그래서 Y절편은 다르다가 되어야 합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요, 기울기가 같아야 하더라. 자, 기울기는 x 앞에 요 계수 보일까? 요게 기울기가 되는 거잖아. 이 기울기가 서로 어떻게 돼야 돼요? 같아야 한다는 거야. 자, 그럼 우리 이렇게 두 점을 알 때 기울기 구할 수 있죠? 자, 기울기 구하는 방법은 자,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인데 a 값이 뭔지 모르잖아. 그럴 때는요. 자, 내가 앞에서 뒤에 거를 빼면 똑같이 y 값도 앞에서 뒤에 거를 빼면 돼요. 선생님, 나는 뒤에서 앞에 거 뺄래요. 5에서 a를 뺄래. 그럼 똑같이 y 값도 뒤에서 앞에 값을 빼주시면 돼요. 자, 그럼 쌤은 앞에서 자, 뒤에 값을 뺄게요. 요렇게 한번 빼봅시다. 자, 그러면 x 증가량은 a 빼기 5고요. y 증가량은 4에서 마이너스 2를 어떻게 한다? 뺀다 이 소리인 거야. 자, 그럼 얘는 a 빼기 5분의 6이 되겠죠. 자, 근데 기울기가 서로 같다라고 했으니까 이 마이너스 3하고 어떻게 돼야 돼? 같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식이, 자, 요거 이제 풀어줘야 되잖아. 자, 요거를, 자, 풀려면은, 자, a 빼기 5가요. 자, 일단, 마이너스가 돼야 될 것이고, 자, 약분해서 3이 되려면, 여러분, 2가 돼야 되겠죠. 요 아이가 이제 2가 돼야지 약분돼서 3이 되잖아. 자, 앞에 마이너스가 있어요. 자, 그러면 결국 양변에 5를 더해주시면은, 자, a는 얼마가 됩니까? A 값은 3이 되겠죠. 자, 그러면 a 값이 3일 때 y절편이 서로 다른 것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그러면 y는 자, 우리 a 값 찾았어요. 이게 정답이에요. 그러니까. 자, 이게 정답이에요. 자, y는 마이너스 3x. 자, y절편 한번 찾아볼 거야. 자, 5, 마이너스 2를 지난다 했으니까 자, x에 5를 넣었을 때 y 값이 마이너스 2가 돼야 된다는 소리지. 자, 그럼 여기 5를 대입해 볼래요? 그러면 얘는 뭐야? 마이너스 15지. 자, 그럼 이 값이 마이너스 2가 되려면 자, 뒤에 더하기 13이 붙으면 되겠죠? 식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어떻습니까? y절편도 서로 다른 거 확인이 되시죠?